되지. 예. 학지훈이요? 학지훈 램보 화면 보고 학지훈 한번 보는 겁니다. 그냥 해보는 거예요. 그 차단 스위치가 있거든요. 그 차단 스위치가 요번 지훈이랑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. 아 이거 너무 너무 밝아. 아 이거 너무 밝아. <laughs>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밝아? 아 시야 가려. 아니 이거 뭐예요 이거? 아 뭐야 이거. 겁나 잘 때렸는데. 아 진짜 겁나 잘 때렸는데. 진짜 야광봉. 아 근데 이런, 아니 왜 뭐야 이거. 아 이거 너무 밝아. 아니 이거 와 이거 아, 뭐야 이거. 화면 삼분의 일 진짜 안 보임. 큰일 났음 이거. 아 뭐야. 아 지훈이에게 잘, <laughs> 잘 어울리는 분. 요번에 지훈이가 좀 버프됐습니다. 뭐가 버프됐냐면, 자 간다. 이걸 이제 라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만 해도 그냥 핵버프. 어 뭐야. 어? 님 친구는 야, 책임 안 지고 갔네? 책임 안 지고 가버렸는데? 어떻게. 맞았잖아 방금. 하하! 책임을 지질 않고 가버렸어. 가자. 나 최소한 어그로를 좀 끌어주지. 자 다음번에는 칼질을 끼우렴. 음, 아니면 죽어요. 아 물론 니, 당신의 방금 구출했던 친구가 모습을 보였다면 난 그 친구를 쫓았을 거야. 근데 보이지가 않았네. 뭐야 차단? 뭐 저기 저기? 두 명? 한 명 빠졌고, 그럼 두 명 이쪽이고, 그럼 발전 돌리게 해야지. 또 바로 구했고. 아이고야. <laughs> 칼찌 끼셔야겠지. <laughs> 하하. 칼찌 들고 와야겠지. 칼찌를 왜 안 들어? 칼찌를 왜 안 드는 거야? 어? 가야겠다. 어, 수고했다. 칼찌 끼세요 여러분, 제발. 어, 가셔야 됩니다. 삼 대 일 사발적 삼 대 일. 근데 이거는 팀원이 커버를 좀 해줘야지. 음. 황울경님 어서오세요.
와, 정말 잘 피했는데? 미쳤는데? 좋았습니다. 바로 걸어주고. 원차. 근데 그니까 커버도 안 해주고 그냥 쌩 그냥 가버린 경우도 많아가지고. 야, 역시 차단 스위치. 지훈이 하면 차단이지. 요번 버프된 차단도 나, 진짜 괜찮죠. 지훈이한테는 삼십 초보다 훨씬 낫지. 보십시오. 공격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지금은? 뭐야? 어제? 아, 야, 시야 봐. 아, 야, 이거 눈 아프다. 차단 오십 초인데? 왔다. 극복. 맞나? 팽프, <laughs> 팽프냐, 극복이냐, 여러분. 팽프야, 극복이야, 이거. 아, 한 발이라고? 이건 해반데? 그리고, 루바. 의미 없어요. Wow, good. 좋아. 아주 좋아. 발쟁이 뭐 돌아온 건 없을 것 같은데. 아, 야, 역시 확실히 차단은 버프다. 어, 버프인 것 같아. 조정이 완전, 완전 버프예요. 어차피 삼십 초보다는 훨씬 나아. 어, 템 일 템포 커트 해보고. 어쨌고. 이걸 잡았단 말이에요. 아, 라라가 스텔스를 좀 치네. 라라 연걸. 여기 갈 필요 없습니다.
오케이. 커버 들어오는 건 아니고. 그 다음 바로 이제 중앙에 걸어주고. 아, 라라 라라 라라. 삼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없으니까 일단은 tunneling 해가지고 마무리 지으면 됩니다. 바로 차단. 아, 참, 이 저, 아, 차단을 까먹어 사람들이. 차단을 <laughs> 너무 까먹어요. 차단 스위치 오십 초야. 이제 까먹으면 큰일 나. 여기 있었네 라라. 이게 진짜 까먹으면 큰일 나요. 나이스. 멈춘 시간 속 잠든 너를 찾아가 아무리 막아도 칼찌 들어야겠지? 국무 차스요? 국무 차스? 국무가 그땐 진짜 말이 안, 국무는 진짜 사기였지. 야, 이거 어, 또 차스. <laughs> 와, 야, 좋은데? 아무를 굳이 낄 필요가 있나? 와, 진짜 차스 끝내주는데요? 내려갔다. 아오지? 아, 야광봉. 아, 아, 어디 갔지? 어? 지지. 야, 차스 겁나 좋다. 여러분, 학지훈 차스 겁나 좋아요. <laughs> 제일 좋아요. 제가 차스를 다른 캐릭으로 써, 쓰는 거를 많이 안 해봤는데 차스는 지훈이 거예요. 지훈이가 겁나 좋네. 와, 이거는, 와, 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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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예수가 나와. 예수가 나와. 와, 차스 학지훈 미쳤는데, 이거?
자, 가자. 자, 간다. 해야지. 자, 간다. 사다코 차스 고트예요. <laughs> 사다코 나가있어. <laughs> 사다, 사다코 나가있어. 어차피 안 나오잖아, 이게는. 아, 이거 눈 아파, 이거. 사다코가 좋다고요? 아니, 사다 그 블라이트도 좋지 않아요? 그, 그 기준이에요? 블라이트는. 자, 간다!
아, 간다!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좋았습니다. 오, 야, 차스 지훈이. 톱고 찹스요? 어, 그래도 좋죠. 어, 강캐는 뭐 어차피 다 좋으니까. 자, 재밌었다. 만 오천, 만 삼천, 만 삼천, 삼천, 삼만 이천구백삼십육으로 어떻게 칼찌가 단 한 명도 없지? 그럴만하네. 시무락 지식이구나. 시무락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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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무락, 시무락, 어? 자치 단일? 시무락 지식. 어, 여기는 유대감 단일. 아니, 수완이랑 균형 잡힌 작지요? 이거 조합이 맞나요? 해외 리그에서도 팽프리트랑 같이 쓰는 게 수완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, 뭐 리거가 쓰는 게 맞겠지. 음, 아무튼 뭐, 자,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됐고요. 그래서 지훈이 요번 차나 스위치 한번 써봤는데, 와, 진짜 대박이네요. 음, 저 진짜 추천드립니다. 좋았습니다. 필라테스 조합이요? <laughs>